성경을 보다 보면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죠. 세상을 사랑하라 했다가 또 사랑하지 말라고도 하고요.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? 오늘 이 모순처럼 보이는 두 가지 사랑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보세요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, 너무나 유명한 구절이죠. 그런데 바로 그 성경이 우리한테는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경고합니다. 이상하지 않나요? 이 흥미로운 역설, 그 비밀을 지금부터 같이 한번 풀어보죠.
이 역설을 푸는 첫 번째 열쇠는요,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세상이 하나가 아니라는 점입니다. 우리가 사랑해야 할 세상이 있고 반대로 사랑하면 안 되는 세상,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는 거죠.
먼저 우리가 사랑해야 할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신 이 아름다운 자연, 바로 피조세계를 말합니다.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말하는 그 세상이죠. 하지만 사랑하지 말라고 경고하는 또 다른 세상이 있습니다. 이걸 원어인 헬라어로는 코스모스라고 하는데요. 이건 하나님을 떠나서 오직 인간의 욕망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대한 가치 체계를 의미해요. 우리가 경계해야 할 세상이 바로 이겁니다.
그렇다면 이 세상 체계라는 거 도대체 정체가 뭘까요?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죠.
네, 바로 이 코스모스라는 세상은요, 하나님 없이 모든 것의 중심에 나를 두는 삶의 방식을 말합니다. 인간의 문화, 가치관, 욕망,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아닌 자기 자신을 향해 있는 시스템인 거죠. 성경은 이 세상 체계가 딱 세 가지 핵심 요소로 이루어져 있다고 콕 집어서 이야기합니다. 첫째가 육신의 정욕, 그러니까 육체적인 쾌락을 좇는 거고요. 둘째는 안목의 정욕, 눈에 보이는 건 뭐든 다 갖고 싶어하는 탐욕이죠. 그리고 마지막 셋째는 이생의 자랑, 내가 가진 것, 내가 이룬 것을 뽐내고 과시하려는 마음입니다.
그리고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이겁니다. 이 세 가지는 하나님에게서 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이건 순전히 세상으로부터, 즉 하나님 없는 인간 중심 시스템에서 비롯된 거라는 거죠. 이게 바로 근본적인 차이입니다.
자, 그럼 여기서 이런 질문이 생기죠. 아니, 세상 모든 걸 하나님이 만드셨다면서요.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과 상관없는 이런 결함투성의 시스템이 생겨나서 이렇게까지 강력한 힘을 갖게 된 걸까요?
성경은 그 시작을 인류 최초의 불순종 사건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원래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이 세상을 다스릴 권한, 즉 통치권을 주셨어요. 그런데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사탄의 유혹을 따르는 순간 그만 그 통치권을 넘겨주고 말았다는 겁니다.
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이 말씀에 나타나 있습니다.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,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난 세상 체계는 이제 악한 세력의 영향력 아래 놓이게 되었다는 선언인 셈이죠. 자, 그럼 우리가 이런 세상의 가치관을 받아들이고 사랑하게 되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그 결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여기서 아주 명확한 갈림길이 제시됩니다. 한쪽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, 다른 한쪽은 세상을 사랑하는 삶.
성경은 말하죠. 세상의 친구가 되는 것은 곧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것이라고요. 왜냐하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. 마음이 나뉠 수밖에 없다는 거죠.
이런 내적 갈등을 아주 잘 보여주는 예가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. 겉으로 보기엔 누구보다 경건하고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었죠. 하지만 그들의 속마음은 어땠을까요? 성경은 그들이 사실 돈을 사랑했고 마음속은 탐욕으로 가득 차 있었다고 지적합니다. 겉모습은 하나님을 향해 있었지만 마음의 중심은 세상의 가치, 즉 돈과 명예를 향해 있었던 겁니다.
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마음이 나뉜 상태를 굉장히 강한 표현을 써서 지적하는데요. 바로 영적인 간음이자 우상숭배라고 말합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셔야 할 마음의 가장 중요한 자리에 돈이든 권력이든 심지어 가족이든 다른 무언가를 올려놓는 것, 그 자체가 바로 우상숭배라는 뜻이죠.
자, 그렇다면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는 삶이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너뜨린다면 우리는 어떤 길을 가야 할까요? 그 대안은 무엇일까요? 성경이 제시하는 해결책은 아주 단호합니다. 바로 세상 체계를 움직이는 동력인 이기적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에서 시작해야 한다는 겁니다. 단호한 결별을 선언하는 거죠.
그리고 이 말씀에 그 대안적인 삶의 핵심이 담겨 있습니다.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. 정말 놀라운 고백이죠? 더 이상 나라는 자기중심적인 욕망이 내 삶의 주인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선언입니다.
정리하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은 이런 겁니다. 더 이상 자기중심적인 욕망에 이끌리지 않고요. 하나님의 사랑, 그 아가페 사랑을 동력으로 삼습니다. 눈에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믿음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거죠. 그리고 이 모든 것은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표현됩니다. 완전히 다른 운영체제를 가진 삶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
결국 우리 앞에는 두 개의 길이 선명하게 놓여 있는 셈입니다. 철저히 자기 자신에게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는 삶, 그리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는 삶, 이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거죠.
그래서 오늘 이 설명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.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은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? 자기 자신인가요? 아니면 하나님인가요?